와. 아, 있구나. 아이씨. 예, 오늘 아침으로 당근을 먹고 있는데, 음, 당근을 익혀서 먹으면 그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높아져서 어, 좋다고는 하는데, 제가 사는 홍콩에서는 이제 익힌 당근을 먹을 기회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타민을 파괴하지 않는 선에서 생으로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저는 좀 맛있어요. 근데 한 지금 이만큼 먹었는데 질리긴 하네요. 아직 이만큼 남았는데. <laughs> 어, 일단 점심 사실 집에서 먹어도 되는데, 어, 이번 영상에 먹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당근 제가 보여드릴 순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구독자님들 핑계로, 어, 외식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사실 집 근처고요. 어, 예전에 먹어본 적이 있어요. 있는데 여기가 사실 굴국수 전문점인데 저는 굴국수를 먹지 않고 다른 걸 먹었었는데 오늘은 굴국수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다 왔네 벌써. What is the difference?
Oh, this is, is uh, dry oyster.
어. Dry oyster.
That is fresh.
Ah, this one half and half.
That is half half.
Oh, then can I order this? 어, 어.
Okay. Noodle.
Noodle.
Okay.
The, the this, this noodle.
Okay.
And 똥냉차. 어. <laughs> 건조굴이랑 건조 안 한 굴. 그리고 제가 매운 거 좋아한다고 하니까 이것도 주셨습니다. 오. 어. 음.
喂，上次老細係咪話要執走啲石頭㗎？
<laughs> 홍색. 홍색.
呢個佢真係真係嬲呢句嘅啫。
당근. 음. 건조굴이 뭔가 맛이 좀 응축된 게 확실히 있습니다. 식감은 이게 좀 더 탄력이 있고 이거는 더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음, 맛있어요. 와. 스프.
The soup?
어.
Yes. Uh, oyster.
아, 아.
Uh, soup.
Then how about other noodle?
No, no. This is not only oyster soup.
아, only, only oyster. 아,
This is only chicken. Uh, or pig.
치킨.
Uh, yeah.
아. 네, 가게를 나왔는데요. 어, 식사 끝나고 사장님과 대화를 조금 했는데, 어, 굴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에서 십이월에 왔을 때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산지, 굴의 원산지는 홍콩. 그 춘문이라고 홍콩 북쪽에서 서쪽에 있는 중국과 경계에 있는 곳이 있는데요. 그쪽 바다에서 가져왔다고 하시네요. 어, 맛있습니다. 여기는 자주 올 것 같아요. 가격이 조금 세긴 센데, 네, <laughs> 먹을만해요. 그 정도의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뼈는 일단 성장이 멈추면 변화 없이 그대로 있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다. 형태나 크기는 거의 그대로지만 언제나 신진대사를 하고 있다. 따라서 이, 삼 년이면 모두 새로운 뼈로 대체된다고 알려져 있다. 신기하죠? 파골세포, 조골세포 뭐 이런 것들로 칼슘을 이용해서 자신을 포함해 새로운 뼈를 만든다고 하네요. 음, 음, 잘 먹어야 된다는 얘기인가? 이 홍콩에서 공부하면 영어로 된 책으로 공부하다 보니까 사실 제대로 공부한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국에 잠깐 다녀왔는데, 어, 이런 책도 사왔습니다. 음, 이게 다 어릴 때 공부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공부하려고 합니다. 어, 요즘 이제 경제적 자유, 경제적 자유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막 돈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아, 한, 한 달에 오백 정도가 그냥 꾸준하게 들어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왠지 열심히 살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거 있잖아요. 그냥 아, 여유롭게 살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살고 있었는데, 아, 그게 생각보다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제가 해보진 않았지만 그 돈이 있어도 과연 진짜 마음이 여유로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예, 물론 안 해봤지만, 안 해봤지만 오히려 제가 습관을 하나하나씩 잘 들으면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저항감 없이 막 일하는 거에 대한 저항감, 공부해야 되는, 공부해야 되는 저항감, 그런 게 줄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남들이 보기엔 어떨지 모르겠지만 좀만 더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아, 힘들다. 두 번째 개못생겼네 진짜. 아, 수염 기르면 안 되겠어요. 잘라야 되겠다. 영상으로 보니까 더 못생겼네요. 어씨.